요즘 GD가 또 나오시더라고요.
맛이 세 가지가 있어요. 크림하고 팥하고 피자 맛하고.
붕어빵 틀에 넣은 핫피쉬라고 이름을 지어서 좀 힙하다라는 느낌으로.
안성재 셰프님, 인터뷰 빨리 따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월급쟁이 부사장의 부사장 김성준입니다. 오늘 모신 곳은요, 저희가 시몬스 그로서리 스토어가 가로수길에 열었어요. 제 역할은 이제 홍보입니다. 오늘 철저하게 <laughs> 제가 작정하고 저희 그로서리 스토어와 우리 시몬스 디자인 스튜디오를 홍보하려고 오늘 여기를 모셨어요.
가로수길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 월보 컨텐츠 중에 여기 가로수길 임장하는 컨텐츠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때 이 물건지를 봤어요. 그래서 너무 괜찮은 거예요. 사실 그때만 해도 여기 가로수길에 이거를 낼 생각이 없었어요. 성수동도 알아보고 을지로, 한남동도 알아봤는데, 저는 이 가로수길이 그동안 좀 약간 젠트리피케이션으로 부침을 겪다가 요즘에 다시 뜰 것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이쪽 골목이 이제 누데이크 케이크부터 해서 나이스 웨더 이어지고 옆에 이제 탬버린즈 있고, 이쪽에 관광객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상권을 함께 좀 boom up 시켜보자, 그런 의미로 저도 가로수길에서 자리를 찾게 됐어요.
한번 먼저 들어가면서 소개를 해볼까요?
네, 들어가시죠. 춥네요, 오늘. 오늘 첫날 왔습니다. 오픈할 때 비 오면 잘 된다 그러던데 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대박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이쪽으로 와서 저희 이번에 그로서리 스토어를 준비한 우리 크루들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네. <laughs> 12월 2일이 이제 그랜드 오픈인데, 12월 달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아이템을 우리 상무님이 개발을 했습니다.
붕어빵이에요. 보시는 것보다. <laughs> 핫피쉬라고 이름을 지어서 직관적으로 봤을 땐 뜨거운 생선인데 좀 힙하다라는 느낌으로 좀 재해석한 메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뜨거운 거 아니고 핫한 피시, 그거를 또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전반적인 디자인 컨셉을 피싱 클럽으로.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공간 다 인테리어 디자인부터 해서 시공까지 상무님이 하자 그래서
어떻게 메뉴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맛이 세 가지가 있어요. 크림하고 팥하고 피자 맛하고. 팥도 정말 이 알맹이를 살리려고 그런 팥 구하는 것도 봤고, 피자 맛 같은 경우에는 막 모짜렐라가 두께가 막 이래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핫도그 만드는 게 힘드세요? 붕어빵 만드는 게 힘드세요?
요게 한 5배는 힘들어요.
왜 힘들어요?
이분하게 굽기 힘들고요.
<laughs> 잘한다니까.
저희가 또 1호점에 핫도그로 또 유명해졌잖아요. 그거랑 좀 약간 연결성을 좀 가지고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붕어빵에 소세지를 넣으면 fish dog라고 명칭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미니 붕어빵 틀에 소세지를 넣은 새로운 또 메뉴가 있습니다. 먹어보면 또 저희 한국식 핫도그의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저거를 케찹이랑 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일 잘 나가는 메뉴가 있나요, 혹시?
세대별로 다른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은 슈크림 쪽을 좋아하고, 저 정도 되는 <laughs> 연령대는 한 팥, 그리고 한 20대는 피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골고루 잘 나가는 편입니다.
부사장님 <laughs> 어린 타겟?
피자. 원래 피자 좋아해.
소세지 좋아하세요, 소세지.
그리고 저희의 특징은 오전 9시에 엽니다. 가로수길에 오전 9시부터 영업하는 커피 파는 곳이 스타벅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오전 시간대를 공략하기 위해서 오전 9시에 열고 저녁 5시까지만 합니다. 여긴 또 의외로 5시 이후에 이렇게 한잔 하시고 저녁 하시는 그런 트래픽은 또 저쪽에 강남시장 쪽에 붙어 있거든요. 저희는 오전 9시부터 5시까지 연중무휴로 근방에 신구초등학교 구정초 어머니들 <laughs> 아이 등교시키시고 이렇게 모임하시기도 좋고, 근처 직장인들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하시기도 좋고, 저희 맥주도 팝니다. 그래서 약간 가볍게 한 잔 오후쯤에. 자, 우리 시몬스 그로서리 스토어 피싱 클럽에 방문하신 고객분들께 한마디 좀 해주세요. 어디부터 방문하시면 될까요?
이 공간의 하이라이트는 사실상 지하 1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를 정말 마음먹고 선체 느낌으로 꾸몄기 때문에 들어가 보시면은 배를 타고 핑거푸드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좀 꾸민 공간이라서 그쪽 가보시면은 좀 더 재미난 경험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다른 공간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 우리 여기 있다. 굿즈장인. <laughs> 네, 우리 장백산 팀장 좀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트 팀장이고요. 시몬스와 관련된 아트물도 그렇고 시몬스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발주되는 모든 아트물들 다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굿즈 장인이에요.
네. 굿즈 한번 설명드릴까요? 시몬스 그로서리 스토어 전반적으로 이제 같이 진행하고 있는 김윤진 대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 스튜디오의 정말 중심에 있는 팀이고 거기에 팀장이고 80년생이거든요. 그리고 이 크루들은 90년생들이에요.
네, 이제 중년이죠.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굿즈나 이런 디자인도 약간 세대별 특징이 달라서 제 눈에는 세대 교체된 게 보였거든요, 이번에. 우리 윤진 대리와 다른 친구들의 그 느낌이 저는 강하게 이번에 느껴졌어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이번에 피싱클럽에 맞춰서 사실 이번 굿즈들도 다 신상이에요, 전부. 아까 박기종 상무님께서 even하게 익히면은 또 뜨겁잖아요. 그래서 집기도 좀 집을 수 있게 <laughs> 좀 이렇게 좀 재미 요소를 좀 많이 해서 선물할 수 있게 좀 편하게 이렇게 패키지를 좀 많이 했어요.
네, 이게 전반적으로 이제 피시 마켓에서 볼 수 있는 제품들의 패키징을 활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고, 이 랍스터 집게 요거는 친구들 이거하고 사진을 엄청 찍으시더라고요, 여기서.
맞아요.
그래서 아, 요게 뭐 터지겠다는 생각이, 왜냐면 이런 거 발주할 때 저는 되게 이해 안 가거든요. 근데 이게 왠지 터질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피시 마켓이기 때문에 이런 그러니까 냉장에 디스플레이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런 가격표 같은 것도 이렇게 진짜 마켓에 있는 그런 느낌으로 손으로 써서 너무 재밌고, 이쪽이 이제 본격적인 피싱 클럽 아이템들인데요.
네.
1호점 때 잘 나갔던 곰돌이 장바구니가 실버로 있고요. 이렇게 곰돌이 모양이 안에서 지퍼를 열면은 이렇게 에코백 형태로 돼서 그냥 평소에는 가방에 이렇게 키링처럼 달고 다니다가 장 같은 거 볼 때 이렇게 하면은 너무 <laughs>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패션 아이템들, 예, 이런 피싱 모자. 여기 줄 달린 거 보세요. 로프 달린 거. 그리고 이런 거 생선, 미끼 같은 느낌. 제가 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이번 굿즈는 이런 거.
보기 싫은 카드 디자인이 있다면 그걸 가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예. 저희 친구 중에 한 명은 이거를 카드마다 다 붙여놔갖고 어떤 카드인지 모르겠다.
심지어 지갑에서 비린내가 난대요.
<laughs>
<laughs>
또 이번 하면서 이런 랍스터 인형 같은 거 하는데 저도 이해 잘 못하는 아이템인데 분명히 잘 나가요. 제가 이해를 못하면 잘 나가더라고요.
이번 굿즈 중에 제일 one pick은 어떤 겁니까?
아, 저는 후디. 저는 이 후디가 너무 너무 이쁘고, 특히 이제 옷은 우리 백산 팀장이 옷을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옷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스트링도 보면은 길게 빼고 이런 디테일들.
네.
옷 좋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저희가 패션 용품 중에 이번에 이렇게 반다나도 좀 했거든요. 요즘 GD가 저희가 했는데 요즘 쓰고 나오시더라고요, GD.
절대
GD보다 더 먼저라는 의미예요?
먼저 했어. 왜냐면 나 이거 올해 초부터 봤거든.
아, 그래요?
왜냐면 반다나도 나 마음에 안 들어갖고 <laughs> 이거를 굳이 해야겠니?
굿즈도 많이 하고 있지만 여기 이제 공간 쭉 보시면서 그래픽들, 포스터들 이런 것들 저희가 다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런 공간, 이런 아트물들, 그래픽, 굿즈, 디자인, 뭐 생산 이런 거 다 저희가 핸들하는 거라서 이게 클라이언트를 <laughs> 들으시라고 지금 홍보를 한 거예요.
모십니다. <laughs> 모셔요.
여기로 연락 주세요.
여기로 연락 주세요.
이런 거.
<laughs> 아, 이렇게? 굿즈 완판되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 팀에.
재발주.
아, 제발지요?
빠르게 재발주.
네.
네. 재고 떨어지면 안 돼.
<laughs> 네.
이 공간인데요. 여기 좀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층고가 낮잖아요. 근데 인테리어 공사할 때 층고가 낮으면 좀 답답한 감이 있어서 보통 이제 층고 높은 걸 더 선호하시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 층고 낮은 거를 불리하게 생각 안 하고 오히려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종 상무가 컨셉을 짤 때 그 피싱 클럽에서 피싱 마켓에서 굿즈를 팔았잖아요. 그래서 피싱 보트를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피싱 보트 아래 선실의 느낌을 하려고 바닥도 이렇게 데크를 작업하고, 이런 라인 보이세요? 이것도 일부러 선 깨끗이 안 하고 다 구부려서 늘어뜨리고, 이런 것도 실제로 이 도크에 쓰는 거예요. 배 정박할 때. 그래서 그런 것들 다 활용해서 이 선실의 느낌을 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특히 이번에 여기 힘준 공간이고요. 이게 있어서 이 선실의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아요. 피싱 보트의 느낌이. 셀피 존, 사진 찍는 공간인데 이렇게 거울을 달더라고요. 요즘에 이렇게 거울에 이렇게 해서 찍어야 된다고. 그래서 친구들하고 이게 피싱 클럽 로고도 박아서, 저쪽이 셀피 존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그로서리 스토어의 피싱 클럽을 보여드린 이유는 이 F&B를 저희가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이거를 정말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 의뢰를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다 받습니다. 다 받기 때문에 혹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월부 채널로 DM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미팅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시몬스 그로서리 스토어의 피싱 클럽 버전이고요. 가로수길에 있습니다. 누데이크 골목을 오시면 나이스베아더 내려가는 길 옆쪽에 조그만 골목이 있는데 거기에 있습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잘했죠?
네.
네.
피디님, 롱블랙 아시죠? 그래서 매해 기념하기 위해서 커피챗이라고 이렇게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하시는데 올해는 역대 최대 규모로 지금 코엑스에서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기 가서 오늘 롱블랙 이런 행사도 좀 소개시켜드리고 저도 거기 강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엑스로 저희 가보도록 하죠. 화이팅!
네.
<laughs>
근데 이제 보수에서는 모든 걸 다 하려고 해요. 그
교수님께서는 시대를 읽고 공감하는 브랜드 만들기를 주제로
저 제목 너무 어려워. <laughs> 예전에 이런 말 그런 거 들어보셨죠? 사단칠정.
이게 Bulgarian rose oil이에요. 얘 얼마일 것 같으세요? 얘 4천만 원이에요. 4천만 원.
김성준 부사장님인데요. 오늘 고객을 움직이는 social behavior라는 주제로
대표님, 근데 이거 4천만 원짜리 놓고 가신 것 같은데. <laughs> 얘들아. Social behavior는 사회적 행동이라는 사회학 용어입니다. 혹시 이 중에서 버디버디를 쓰신 분들 계세요? 아마도 앞에 팔자가 붙어 있을 확률이 높을 거예요. 그때 유튜브에서 돌아다녔던 그런 컨텐츠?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강연 되게 핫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안성재 셰프님, 나 아까 대기실에서 처음 인사드리고 사진 찍었는데 나 너무 되게 주책맞게 찍어갖고 이렇게 서 계시는데 카메라 앞에 나 이렇게 <laughs>
오늘 강연 어떠셨나요?
천석이 꽉 차는 것도 힘든데 천석이 다 집중해서 듣고 계시거든요. 사실 그러면 어렵기보다는 신나요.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집중해 주시면 현장감이라는 게 있어서 서로 에너지 주고받으면서 멈춰도 되는데 봐도 나 약간 오늘 오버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오늘 기분이 좋아 보이셨습니다.
<laughs> 뭔가 쭉 가는 게 있어요. 저는 굉장히 또 이렇게 롱블랙 독자들하고 만나는 거는 저는 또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고 지금 독자이기도 하고 팬심으로 롱블랙하고 인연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저한테 롱블랙 읽어봐 추천해 준 사람이 제 아내예요. 오늘 제 세션에 함께 강의해 주신 홍성태 교수님은 저희 업계의 레전드, 전설, 선배 중에 선배 중에 대선배. 강의 끝나고 제가 인사도 잘 못 드렸고 우리 그거보다도 빨리 가서 우리 좀 몇 마디 좀 여쭤보고 인터뷰 빨리 따도록 합시다.
하기 때문에 이것을 다독거려 주는데, 그래서 우리뿐만 아니라 고객도 마찬가지거든요. 공감하는 여러분의 브랜드를 꼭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홍성태 교수님의 강연 잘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제가 이거 오늘 급하게 뛰어오는 와중에도 교수님 드리려고 우리 hot fish 오늘 그로서리 스토어 오픈했거든요.
Hot fish. 뜨거운 생선이야, 뭐야?
저희가 이제 붕어빵을 런칭하면서 뜨거운 의미로 핫을 넣었는데 그 뜨거운 게 아니라 난 핫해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hot fish라고 만들었는데 붕어빵입니다.
아하. 아하. 오.
네, 붕어빵 싸왔어요.
오, thank you. 와, 와, 맛있겠다.
<laughs> 네.
Thank you. 예.
<laughs> 구독자 여러분, 제가 소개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성태 교수님이시고요. 지금 서울시 브랜드 총괄관을 맡고 계세요.
아, 예.
마케팅 업계에서는 저한테는 정말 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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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선배님이신 분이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함부로 막 이렇게 그림자도 밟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
저같이 떨어져. <laughs>
<laughs> 교수님, 요즘 브랜드 총괄관 하시면서 통 못 뺐어요. 너무 바쁘셔갖고.
아이고, 뭐 그냥.
네?
<laughs> 네.
진짜 일이 많더라고요. 서울시 브랜딩 일들이.
네.
최근에 좀 재밌는 거 없었어요?
네. 요새 뭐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게 서울의 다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DDP 있잖아요. 그 얼마나 멋있어, 그 곡선이. 근데 내년부터는 일반인들이 그 천장에 올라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거 이제 시험 방송을 좀 해봤었는데 시험 방송, 예, 어우, 좋지.
아. 찍으러 가자, 찍으러 가자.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저 서울시를 더 빛나게 하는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런 이제 경험과 공감이었거든요. 그래서 교수님하고 한 세션에서 이제 같이 강연을 하게 됐는데, 저 같은 사람한테는 교수님하고 한 타임에 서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이거든요. 진짜 너무 영광인데다가 교수님 같은 분이 강의하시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거 뭐랄까 신경 쓰이잖아요. <laughs> 이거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저는 오늘 힘 쫙 빼고 했는데 괜찮던가요? 좀 평가 좀 <laughs> 선생님으로서.
아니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예, 교수는 아무래도 체계적이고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자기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이니까 정말 한마디 한마디가 뭐 책에서 배운 게 아니잖아요. 쫙쫙 짜서 나온 자기의 경험의 엑기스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강연 주제가 시대를 읽고 공감하는 브랜딩의 조건이었는데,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시대를 읽고 공감하는 브랜드의 조건이 뭘까요?
글쎄요, 뭐 조건이랄 게 따로 있을까요? 그러냐, 그걸 어떻게 만들어가느냐 하는 건데, 일단은 이제 요새 그 대중적 공감 요소가 뭔가 하는 거, 그래서 이 시대에 맞는 걸 뭘까? 더더군다나 우리 브랜드에 맞는 시대적 공감 요소를 찾는 거, 그런 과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시몬스는 <laughs> 괜찮게 하고 있나요?
아, 시몬스요? 시대적 공감 정말 잘하는 데가 여기 같아요. 그런 거 왜 하는 걸까? Grocery 이런 거 왜 하는 걸까요? 1년이 아니라 평생 가봐야 침대 몇 번 산다고, 아, 그거에서 효과가 있겠어? 그런데 말이에요. 자꾸 보다 보니까 언니가 침대 사야 돼. 가만있어 봐. 그러면은 한번 딱 떠오르는 거 있지. 그래서 그럴 때 떠오르는 걸 consideration set라고 그러잖아요. 고려 상표권 뭐 이런 말 쓰는데 그때 top of the mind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기에 충분한 여러 가지 행사들이 저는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Consideration set 또 배우잖아요, 이렇게. 이런 제자 같은 마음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교수님. 이러신 김에 우리 월부 스튜디오 한번 나와주세요. <laughs> 왜냐면은 교수님은 인터뷰를 통해서 정말 depth 있게 한번 저희 모셔야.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사실 우리 구독 초창기 때부터 구독도 하시지만 진짜 많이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교수님 통해서 업계에 많이 뿌려진 것도 있습니다. 우리 교수님, 그럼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한 타임에서 같이 강의할 수 있어서 너무 무한한 영광이고 월급쟁이 부사장 채널 출연은 부담 안 가셔도 되고요.
네. 네.
오늘 그냥 던져봤고요. 그래도 교수님이 한 70% 나오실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1월 달쯤에 다시 <laughs> 여쭤볼게요, 그거는. <laughs> 네.
아유, 거기에 저 출연한 게 제가 영광이죠.
아, 네.
무슨 말씀이세요? 오히려 강연 제가 잘 들었고요. 같이 이렇게 또 여기서 만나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러면 이제 교수님과 저 월급쟁이 부사장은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 <laughs>